절망하지 않기 위하여. 사랑은 어렵습니다. 그래도 하실 겁니까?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여우와 어린 왕자와 장미. 생텍취페리의 소설 어린 왕자의 한 부분을 소개합니다. 여우를 만나 이야기를 나누던 어린 왕자가 제안했습니다. 나랑 놀자. 여우는 대답합니다. 나는 너랑 놀 수 없어. 우리는 서로에게 길들여지지 않았으니까. 길들인다는 게 무슨 말이야? 어린 왕자가 물었습니다. 여우가 대답했어요. 인연을 맺는다는 뜻이야. 지금 나에게 넌 이 세상의 다른 아이들과 별다를 것이 없는 존재야. 그래서 네가 없어져도 나에겐 아무 의미가 없지. 너 역시 내가 사라져도 아무 일 없을 테고. 왜냐하면 나는 너에게 이 세상의 다른 여우들과 똑같을 테니까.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이게 된다면 우리는 서로 필요하게 돼. 너는 나에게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될 거고, 너에게 나 역시 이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가 될 거야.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어린 왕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에겐 꽃이 하나 있는데 그 꽃이 아마 날 길들였나 보다. 어린 왕자와 대화를 나누던 여우가 말했습니다. 이 별에서는 모두가 비슷비슷하거든? 그래서 나는 좀 심심해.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나의 생활은 태양이 빛나는 것처럼 밝아질 거야. 다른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와 구별되는 너의 발자국 소리를 알게 되겠지. 다른 사람의 발자국 소리를 들으면 급히 땅굴로 들어가 버리지만 너의 발자국 소리를 들으면 음악이라도 들은 것처럼 굴에서 뛰쳐나오게 될 거야. 저길 봐. 저기 밀밭이 보이지? 나는 밀을 먹지 않으니까 저 밀밭은 지금 나에게 아무 의미도 없어. 나에게 생각나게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지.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이게 된다면 황금빛 밀밭을 볼 때마다 네 금빛 머리카락이 생각날 거야. 그러면 밀밭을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 소리조차도 날 행복하게 해줄 거야. 부탁이야, 나를 길들여줘. 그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어린 왕자가 묻자 여우가 말했습니다. 인내심이 있어야 해. 먼저 내게서 좀 떨어져서 앉아있어. 난 너를 곁눈질로 힐끔힐끔 쳐다볼 거야. 그렇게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가면서 너와 나는 조금씩 더 가까이 있게 될 거야. 그렇게 어린 왕자는 여우를 길들였습니다. 하지만 곧 떠나야 할 날이 왔어요. 울고 말 거라고 말하는 여우에게 어린 왕자는 길들인 것이 널 괴롭힌 일이 된 것 아니냐며 미안해 했습니다. 하지만 여우는 눈물을 흘리게 되더라도 길들여진 것은 기쁜 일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어린 왕자에게 왕자의 별에 있는 꽃과 똑같이 생겼지만 별 의미는 없는 몇백 송이의 장미꽃들을 보고 오라고 합니다. 어린 왕자는 수많은 장미꽃들에게 말합니다.
그 꽃 하나는 너희들 전부보다 더 소중해. 그건 내가 그 꽃에 물을 주고 고가를 씌워주고 바람을 막아주었기 때문이야. 벌레들을 잡아주고 날 원망하는 소리도 들어주고 때로는 입을 다물고 토라져 있는 것까지 지켜본 나의 꽃이기 때문이지. 다시 여우에게 돌아와 마지막 인사를 할 때 여우는 어린 왕자에게 말해줍니다. 너의 장미가 그토록 소중해진 건 네가 그 장미를 위해 쓴 시간 때문이야. 잊지 마. 넌 언제나 네가 길들인 것에 대해 책임이 있어. 여우의 말은 어린 왕자에게 사랑과 책임에 대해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자신의 별에 있는 그 꽃 때문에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그 별에서 떠나왔지만 어린 왕자는 결국 그 꽃이 있는 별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사막에 불시착해서 어린 왕자를 만나 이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그 이야기를 독자에게 전하고 있는 조종사는 어린 왕자가 어디 갔는지 걱정하며 찾는 순간에 이렇게 전합니다. 누군가로 하여금 날 길들이게 했다면 그 존재 때문에 눈물 흘릴 각오를 해야지요. 여러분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제가 어린 왕자라는 작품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사랑은 어렵습니다. 그래도 하실 겁니까? 라는 질문은 어쩌면 서로를 길들인다는 것은 눈물 흘릴 각오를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래도 사랑하실 겁니까? 라는 질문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왕자와 장미는 서로 상대방 때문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우도 어린 왕자와 이별하면서 눈물을 흘렸죠. 아마 어린 왕자를 만난 조종사도요. 하지만 여우와 조종사는 눈물 흘리게 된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눈물이 후회되지 않을 만큼 상대방의 존재로 인한 기쁨이 더 컸으니까요. 사랑하면서 어떻게 달달하고 행복하게 웃는 순간들만 있겠어요. 서로의 존재 때문에 행복했다면 바로 그 서로의 존재 때문에 눈물 흘리는 날들도 반드시 따라오겠죠. 그 눈물이 두려워서 다른 존재가 내 삶에 들어오는 사랑과 길들임을 아예 포기한다면 눈물 흘릴 일도 없겠지만 행복할 일도 없겠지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책임질 일도 없고 괴로울 일도 없겠지만 우주가 확장되고 풍성해지는 일도 없겠지요. 또 잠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이야기를 해봅니다. 고민하고 고민하다 하필 돌고래 보러 간 제주도 바닷가에서 돌고래는 안 찾고 불쑥 사귀지 말자고 하는 영우. 날벼락 맞고서 당황하고 절망한 나머지 화를 내고 소리 지르는 준호. 그러고는 각각 혼자서 눈물 흘리는 두 사람. 그들이 서로에게 길들여지지 않았다면 눈물 흘리고 아플 일이 없었겠죠. 더불어 사랑스럽고 애잔한 고래 커플을 사랑하지 않았더라면 영우가 무슨 말을 할지 대충 상상했던 유경험자인 제가 그 밤 내내 울고 아파할 일도 없었겠죠. 그래도 제가 우영우와 이준호를 몰랐으면 좋았을 걸이라고 후회하지 않듯이 영우와 준호도 결코 서로를 길들이기 이전으로 되돌아가고 싶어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사랑의 책임에 대해서도 배워가겠죠. 눈물 없이 햇볕만 쨍쨍하다면 나의 우주는 사막이 되고 말 거예요. 사랑은 어렵습니다. 많이 눈물 흘릴 각오를 해야 합니다. 때로는 내 우주에 다시는 메꾸어지지 않을 거대한 구멍이 뻥 뚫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또 하나의 세계가 다가와 수많은 우주가 만들어지는 사랑과 길들임, 그 창조의 기적을 기다립니다. 사람과의 사이도 하나님과의 사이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사랑은 어렵습니다. 그래도 할 겁니다. 존재들이 만들어내는 생각도 못한 놀라운 기적을 바라고 기다리니까요. 당신은 어떠신가요?